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K입니다. 그놈의 아줌마, 아줌마. 우리가 흔히 아줌마라고 하는 건 중년이기 때문에 아줌마라고 하는 게 아니라 외적인 모습 때문에 아줌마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중년이신 분들도 아줌마라는 소리 들으면 기분이 언짢고 30, 40대 분들이 아줌마라는 소리 들으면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관리? 별거 없습니다. 옷을 구입하거나 옷을 입을 때 한 번 더 신경 쓰는 거, 그게 관리입니다. 보통 이렇게 입고 다니시죠. 철진한 블레이저, 엉덩이를 가리기 위해 빼놓은 이너, 어설픈 핏을 가진 칙칙한 팬츠, 룩에 어울리지 않는 스트랩 샌들까지. 근데 어차피 입을 옷이잖아요. 이 스타일링의 문제점이 뭐냐면 그 당시에 유행했던 아이템을 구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기는 아까우니 입는 건데 스타일링의 시작 자체가 아이템인데 출발선인 아이템이 잘못됐으니 예쁠 수가 없는 거예요. 본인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형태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스타일링은 어때 보이세요? 평범할 수 있는 니트에 셔츠를 레이어드, 엉덩이를 가리지 않게 팬츠 속에 넣은 이너, 일자로 뚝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팬츠. 중년이라고 해도 아줌마보다는 세련된 언니 같죠? 유행하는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예뻐질 수 있는 거, 이게 스타일링의 힘입니다. 많은 여성분들과 미팅을 할 때마다 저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엉덩이를 덮어야 마음이 편해요 라는 말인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엉덩이를 가려야 하기 때문에 길이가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 박시해진 상의, 편하다는 이유로 다리를 전부 덮는 넉넉한 하의, 이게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엉덩이는 하체입니다. 사람의 신체를 보면 허리를 기준으로 여기까지가 상체이고 다시 허리를 기준으로 여기까지가 하체입니다. 엄연히 엉덩이는 하체이죠. 그럼 엉덩이를 가리기 위해서는 하의로 가려야 하는 게 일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넉넉한 하의를 입으시면 됩니다. 일부러 보여주고 싶어도 엉덩이가 보여지지가 않아요. 레트로 패션이 트렌드인 건 사실이지만 날씬하고 키가 크고 젊음이 무기라면 트렌드해 보이겠죠. 그런데 이게 우리네 현실입니다.
우리는 그 젊음이라는 무기를 점점 잃어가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입겠다 하신다면 맨투맨도 좋고 니트도 좋으며 카디건도 좋고 조끼도 좋습니다. 레이어드 하시면 니즈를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와이드 팬츠 얘기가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각종 컬렉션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입고 있잖아요. 분명 이런 느낌으로 입으려고 와이드 팬츠를 샀을 텐데 내가 입으면 마치 누군가를 따라 입은 듯한 어중간하고 벙벙해 보이는 거, 이건 여기가 지저분해서 그래요. 이렇게 정 사이즈를 입고 여기가 지저분하지 않게 하면 아줌마라는 소리 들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냥 옷 잘 입는 언니지. 그럼 이제 이런 말씀들 하시거든요. 뱃살이 나와서, 옆구리가 보기 흉해서, 팔뚝에 자신이 없어서. 이건 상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상의를 정 사이즈보다 조금 넉넉하게 입으셔도 좋습니다. 본인 신체보다 넉넉한 사이즈의 상의, 거기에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누구나 예뻐질 수 있어요. 어떤 게 더 예뻐 보이는지는 느껴지실 겁니다. 이 정도 길이와 핏으로 된 상의도 여기를 지저분하지 않게 하고 입으시면 됩니다. 충분히 예뻐 보일 거예요. 단 키가 작은 분들께는 이런 스타일링은 비추하지만요. 아줌마라는 소리 듣기 싫은 분들 따라 입을 거면 이렇게 따라 입으시면 됩니다. 간혹 하의에 넣어 입을 수 없는 아이템들이 있는데 어차피 핏도 크고 길이도 길기 때문에 레깅스나 스키니한 팬츠 입고 원피스처럼 보이게 입으면 됩니다. 레깅스를 입는다면 짧은 미니 팬츠는 꼭 입으셔야 활동하는데 어색함이 없을 거예요. 이게 아줌마와 옷 잘 입는 언니와의 차이입니다. 한끗 차이라고 하죠. 그렇다고 매일 와이드 팬츠만 입을 수는 없잖아요. 스트레이트 팬츠 입으셔도 좋은데 이렇게 입지 마시고 알려드린 것처럼 입으시면 됩니다. 더 예쁘기도 하겠지만 다리도 길어 보이게 될 거예요. 와이드 팬츠나 스트레이트 팬츠는 로우 웨이스트가 아닌 본인 허리 기준으로 이 정도 오는 미디를 갖고 계셔야 아줌마라는 소리 듣지 않고 아이템이 망가지지 않는 한 평생 입을 수 있을 거예요. 팬츠 말고 스커트도 입으시잖아요. 플레어 스커트도 똑같은 방법으로 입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요. 보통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것도 그냥 넣어 입기만 하면 됩니다. 돈을 쓰지 않더라도 누구나 예뻐질 수 있어요. 아기와 함께 있더라도 아줌마라는 소리 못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지는 뱃살이나 팔뚝살은 상체니까 상의로 가리시면 되고, 엉덩이는 하체니까 하의로 가리시면 되고, 어차피 입을 옷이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게 입으시면 됩니다. 아줌마와 옷 잘 입는 언니는 한끗 차이니까요. 나는 곧 죽어도 이렇게 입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면 허리에 벨트 하나 해주세요. 벨트가 상체와 하체에 분리가 되는 효과가 생기게 되고 포인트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그냥 입는 것보다 효과가 더 좋을 겁니다. 아무리 사진으로 봐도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지금 평소에 입는 팬츠나 스커트를 꺼내서 따라 입어보시고 거울 한번 봐보세요. 그 한 끗 차이로 더 예뻐 보일 거고 엉덩이가 티가 나지 않을 뿐더러 아줌마처럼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자, 이제 하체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상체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아줌마라는 소리 듣는 분들 이런 거 입고 다닌 적 있죠? 이렇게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거나 프릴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것들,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버리자니 아까운 아이템, 그게 아줌마 패션의 시작입니다. 원단이 얇아서 무겁지 않기 때문에 편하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 패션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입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얇은 이너, 유행 지나간 아우터, 칙칙한 컬러를 가진 팬츠, 이걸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얇지 않은 이너, 유행 타지 않는 아우터, 유행 타지 않는 컬러를 가진 팬츠, 비교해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어떤 게 아줌마 같고 어떤 게 옷 잘 입는 언니처럼 보이는지. 그러니 빈티지한 아이템 말고 얇은 원단으로 된 거 말고 디테일이 들어간 거 말고 이런 거 입으시면 됩니다. 비교해보시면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이미지는 얼굴에서 만들어지니까 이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아줌마라는 소리 듣는 중년분들은 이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제 원피스에 대해 짧게 얘기해 볼게요. 보통 이런 원피스 많이들 입으실 거예요. 핏이 넉넉해서 엄청 편할 거니까요. 아줌마 소리 듣는 건 한끗 차이입니다. 바로 여기 부분 때문이죠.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된다면 한끗 차이로 달라 보이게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초반에 언급했듯이 상체와 하체의 경계선이 아이템의 디테일로 인해 티가 나게 된다면 착시 효과가 생기게 되는데요. 아줌마와 옷 잘 입는 언니의 차이점, 그건 허리선입니다. 이런 거 말고 이런 것밖에 안 갖고 계신다면 갖고 있는 벨트로 허리선을 올리면 됩니다. 손해보다는 이득이 많은 스타일링, 비교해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한 끗 차이로 달라 보이게 될 거예요. 원피스 역시 티셔츠처럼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두꺼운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게 더 예쁠 거예요. 이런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는 어차피 뱃살이나 옆구리살 그리고 팔뚝살을 커버하지 못합니다. 당연히 엉덩이도 커버할 수 없죠. 만약 이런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가 있다면 스커트의 밑단을 벨트 두께만큼 잘라서 허리에 묶으시면 됩니다. 모든 스타일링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선택하신 게 정답이 될 거예요. 그런데 아이템을 구입하시는 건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지만 스타일링은 본인의 눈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타인의 눈으로 결정된다는 거. 이상으로 스타일리스트 K였습니다. 오늘이 가장 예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그럼 이만. 통계를 보니까 쿠키 영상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laughs> 저는 포토샵을 못하는 거 아시죠? 그러니 사진이 다소 어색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이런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 갖고 계신 분들 바스트 아래쪽을 잡아서 반대쪽으로 접듯이 넘기고 다시 반대쪽 바스트 아래쪽을 잡고 반대쪽 옆구리까지 덮은 다음 벨트로 풀리지 않게 묶으면 여러분들도 아줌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타이트할수록 예쁘기 때문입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진짜 끝!